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 인겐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두 달 연속 금리를 75bp씩 올린 Fed가 추후 속도 조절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 확산이 되면서 금리에 민감한 나스닥은 무려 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나스닥 시장이 4% 이상 상승을 하면서 전날 장 마감 후 시장의 예상치를 밑도는 실적을 공개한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주가 역시 6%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미국 상원에서 반도체 지원법이 가결이 되면서 엔비디아와 AMD 그리고 인텔의 주가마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그리고 오늘은 Fed가 금리를 75bp 인상을 하면서 미국의 기준금리는 2.5%까지 올랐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이미 시장의 예상대로 6월에 이어 자이언트 스텝을 밟은 사항이라 시장의 호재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파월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추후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게 될 것이라고 발언을 하면서 이날 3대 지수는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다음 회의에서 이례적으로 큰 폭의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다만 시장에서는 통화정책 스탠스가 어느 시점에 도달하면 금리 인상의 속도를 늦추는 게 적절해질 것이란 발언을 했는데요. 더불어 미국이 경기 침체에 있지 않다는 파월 의장의 발언 또한 시장의 랠리를 확산시켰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기술적 침체 여부를 살필 수 있는 2분기 GDP 수치는 28일에 발표가 되는데요. 하지만 애틀랜타 연은이 실시간으로 집계하는 GDP 나우는 현재 마이너스대를 기록하고 있으니 이러한 점을 유심히 지켜봐 주시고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장 마감 이후 메타 플랫폼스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메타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주당 순이익이 2.46달러가 나왔고 이것은 시장의 예상치인 2.59달러를 하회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매출 또한 시장의 예상치를 다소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로 인해 메타는 현재 장외에서 3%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오늘 장에서 6.55% 상승을 하여 주가는 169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다시 한번 어닝 쇼크로 인해 주가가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메타는 작년 애플의 개인 보호 정책으로 인해 기업 광고 매출에 큰 타격을 입었고 이로 인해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현재 주가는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던 2020년 3월 주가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메타의 주가가 많이 내려왔다고 생각은 들지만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 다시 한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고 이로 인해 다음 분기 실적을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이 드니 이러한 점을 잘 참고하시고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타에 이어 퀄컴 또한 장 마감 이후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퀄컴의 2분기 주당 순이익은 2.96달러가 나왔고 이것은 시장의 예상치인 2.87달러를 상회하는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더불어 매출 또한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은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하지만 퀄컴은 향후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률이 다소 떨어질 것이라는 언급을 했고 이로 인해 퀄컴의 메인 칩셋 사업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 퀄컴의 주가는 현재 장외에서 2% 이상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퀄컴 역시 최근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125불대라는 지지선을 바탕으로 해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주가는 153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비록 퀄컴은 이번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했지만 향후 가이던스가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드 역시 이날 장 마감 이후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포드의 주당 순이익은 68센트가 나왔고 이것은 시장의 예상치인 45센트를 상회하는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매출 또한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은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이로 인해 포드는 현재 장외에서 6% 이상 상승을 하고 있고 오늘 장에서도 5% 이상 상승을 하면서 현재 주가는 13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포드는 올해 25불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11불이라는 지지선을 바탕으로 해서 최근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실적 발표에서 포드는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를 했고 이로 인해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실적 미스가 나는 환경에선 오늘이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포드와 같이 다음 분기 실적이 잘 나왔는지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는 습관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는 0.2bp 상승을 하여 2.78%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만 경기 침체의 전조로 평가가 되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으니 이러한 점을 유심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이날 상승으로 아래 보신 RSI는 58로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나스닥 시장은 10,800불이라는 단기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지난 3월부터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FOMC 회의 이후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을 하면 증시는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이내 급락을 하는 모습이 재차 반복이 됐었는데요. 그리고 시장은 올해 금리가 3.3%까지 오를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빅테크 기업 또한 이번 주 실적 발표가 끝나게 되면 다가오는 10월까지 주식시장을 끌어올릴 만한 큰 호재가 없다는 리스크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을에 진행하는 중간 선거로 인해 다가오는 9월 Fed가 금리를 소폭 인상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고 이로 인해 증시는 여전히 변동성이 높을 것이라 생각이 드니 이러한 점을 유심히 참고해 주시고 투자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 WTI 가격은 3.31% 상승을 하여 배럴당 98.12달러에 거래를 마쳤는데요. 이로 인해 옥시덴탈의 주가는 이날 1% 이상 상승을 하여 아래 보이신 RSI는 54로 마감을 했습니다. 옥시덴탈 주가는 최근 54불을 찍고 반등을 하면서 현재 주가는 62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시장을 보시면 22,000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의 Fear and Greed 지수는 이날 28로 마감을 했고 시장은 여전히 공포감에 짓눌려 있는데요. 그리고 이날 실적을 발표한 치폴레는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15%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더불어 인페이지 에너지 역시 이날 호실적을 공개하며 18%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그리고 스포티파이는 시장의 예상치를 하회하는 주당 순이익을 발표했지만 프리미엄 스트리밍 서비스의 구독자가 14% 증가를 하면서 이날 12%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 보잉은 시장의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 주가는 강보합 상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파이 ETF를 보시면 이날 2.6% 상승으로 아래 보신 RSI는 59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속적인 경기 침체 우려와 더불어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 개인 투자자들이 개별 주식을 하시는데 어려움이 있는 시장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 스파이와 같은 좋은 ETF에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은 앞으로 좋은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드니 이러한 점을 유심히 참고해 주시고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의 Fear and Greed 지수를 보시며 이날은 38로 마감을 했는데요. 항상 시장이 공포감에 있을 때 시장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하루도 잘 버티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단의 멤버십 가입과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